좋아 좋아.
포즈 해야 돼, 포즈 포즈
포즈 포즈.
숨가쁜 매일이 그저 앞만 보고 달려.
왼쪽
보이지 않는 터널과 같아.
짐벌.
머리 위엔 새까만 클라우드.
15분 뒤에 촬영 들어갈게요.
또 언제 들어갔네요?
15분 뒤에 아니야? 일단 잡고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한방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빨리 가, 너 카메라 잡지 말고 빨리 가.
어떻게 해야 돼요?
너 몇 번 했어? 와, 저 거짓말을 아주 그냥.
막아야 돼.
3대 4야. 그거 가지고 도망가야 돼.
어떻게 원하는 그림이 아니라서. Do you wanna... 우와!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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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뭐야 뭐야. 한방의 나라 한방랜드로.
안녕하십니까. 오, 뭐야?
첫 손님이에요?
네, 맞습니다.
원래 첫 손님이 제일 중요한 거 알죠? 혹시 이랬는데 한방랜드가 망하면 소금 뿌리세요. 온매매?
배가 난파되어서 무인도로 떠밀려온 동표.
동표! A!
1 A.
A.
C?
C.
저 겁쟁이라서 빨리 찾아봐야 되거든요.
겁쟁이에요?
네.
그럼 막 무서운 미션 같은 거 못 하시겠네요?
아니요, 저 할 수 있어요.
B로 하겠습니다.
B.
A요. 일단 그래도 친구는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
정 굳이 골라야 된다면 마지막?
1번 A.
형 뭐 했어요?
너 몇 번 했어?
나?
답 3개 중에?
비밀이야.
어차피 알게 돼.
그럼 이따 알면 되겠네.
너 무인도야?
에이, 형 왜 그래요?
나 고속버스 얘기했는데?
난 고층 빌딩.
다 들었어요, 형.
고속버스에서 사고가 나면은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가? 너는?
그 비행기.
한방의 나라 한방랜드로.
C를 고르셔가지고 같은 팀이 되셨습니다.
네. 좋아요. 근데 우린 좋잖아. 너 뭔데? 너 질문이 다 다르죠?
질문 다 똑같어요.
그 고층 빌딩도 거짓말이었어. 비밀이죠.
아, 말해도 된대. 무인도 얘기했잖아.
아니요. 고층 빌딩 얘기했는데?
고층 빌딩이 있어?
고층 빌딩에 올라가 제일 먼저 하는 행동.
볼까요?
볼까요?
준비했어요?
하트 종이 5개.
아니, 저 진짜 종이 이렇게 못하는데.
하트 종이 어떻게 종이?
아, 이게 종이가 아니라.
저희가 튜토리얼을 드릴게요.
하나를 여기서 접어봐도 될까요?
와, 근데 난 이 종이도 너무 오랜만이야. 어? 어떻게 접으라는 거야?
어, 이런 끝이에요. 쉬운데?
오.
그러면 이건 이제 보류할까요?
둘 다 합쳐서 5개인 거야.
맞아요.
아, 그럼 한 명이 다 5개 해도 돼요. 그러면 한 명이 주의를 끌고 한 명이 그냥.
그건 작전은 알아서 짜시면
그럼 내가 주의를 끌까? 너 문 열어.
그냥 조용히 하고 그냥 티 안 나게 할까요?
왜 이렇게 불쌍하냐? 그래서 하나 완성.
하나만 더 하면 돼요. 어머니 보고 계신가요?
완성! 완성, 완성. 어디서 타임 어디서 타임 어디서 타임 어디서.
아니야!
타임 어디서?
엄마한테 이를 거예요.
타임 어디서? 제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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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근데 제가 체력이 안 좋아서 많이 못 뛰어요.
좀 잘 적으셨어요.
네, 잘 적었죠. 아, 진짜 우리 풋풋한 마음이 잘 묻어나는.
이거 좀.
사랑이 또 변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표현한 거거든요.
맞아. 사랑이 다 같은 모양이진 않잖아. 그지?
제가 꼭 해내겠습니다.
뭐를? 방해를?
한방의 나라 한방랜드로.
에이.
미션 저희가 고르는 게 아니에요? 풍선 5개 불기.
아, 맞아요, 저기.
여기서 불면 안 되는 거죠?
뭐 대충 이 정도만 돼도 되는 거죠?
불고 그 아이스박스에 넣어놓고 우리 거기 위에 앉으면 돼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야, 근데 우리가 3명이고 저희가 4명인데 어떻게 막아?
준비 시.
<laughs> 뭐예요, 형들? 형 일단 좀.
야, 뭐 먹을래?
아, 따가.
야야, 죄송합니다. 일어나 빨리. 뭐 하는 거야?
오케이, 나 성공. 이거 만지면 안 돼요, 여기. 어이, 나 성공했어. 우와, 야!
하나 힘들어.
어메.
제가 꼭 해내겠습니다. 야야야, 잡아 잡아 잡아.
야, 뭐 먹을래?
짜파게티 먹고 싶어.
하나 나 줘. 묶은 거 나 줘.
뭐 해야 돼요? 무너진다.
아니, 우리 아무것도 안 해.
야야야, 공 막아. 버블 막아. 아, 버블이래.
형, 쇼형.
잠깐만, 잠깐만, 못 묶었어.
쇼형. 쇼형.
잠깐만, 잠깐만, 못 묶었어.
아, 근데 이거 맞아요?
장민이 형! 장민이 형! 넣었어! 다 넣었어! 다 넣었어! 다 넣었어!
어머, 이게 이렇게까지. 어머, 1분 30초.
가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자,
어떻게 원하는 그림이 아니라고. 한방의 나라 한방랜드로.
저 혼자인가요? 지금 봐도 되나요?
네.
핸드폰으로 전 멤버 특정 부위 찍어오기? 아, 다 다르게 찍어야 돼요?
네, 다 다르게 찍어야 됩니다.
6명. 갔다 올게요.
화이팅!
화이팅!
했어, 미션?
응.
뭔가 하고 있구나. 뭔가 하고 있네. 여러분, 유빈이 미션 하고 있대요. 여러분, 유빈이 미션 하고 있대요.
유빈 잡아요.
<laughs> 왜? 아니, 왜요?
핸드폰 뺏어! 핸드폰 뺏어!
아, 잠깐만, 아니야. 그런 거 아니라고. 그런 거 아니라고.
그런 게 아니라고.
<laughs> 여러분, 그런 거 아니야.
여러분, 우리 찍히면 안 돼요. 그게 미션인가 봐요.
핸드폰 빼는 거 아니지? 어떻게 해야 돼요?
이거?
어떤 거?
시영이 거.
아,
유빈이 거. 그냥 여기다 넣어.
아니, 문은 열어야 된대요, 형.
무슨 일 있어?
문은 열어야 된대요. 매니저님, 저 혹시 카메라 제발요, 제발.
안 돼요, 안 돼요. 매니저님, 진짜 안
아, 잠깐만, 근데 뺏지 마.
알겠어. 뺏진 않을게.
배치 맞아, 그래. 배치는 마. 배치만 안 하면 돼.
2분 동안 잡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내가 3시 12분 되면 알려줄게. 저희는 막내를 사랑해요.
핸드폰 한번 빌려주시면 안 돼요? 카메라만, 딱 카메라만 쓸게요. 감사합니다.
형 귀 가려요, 귀.
아니.
귀 가려요, 귀 찍어, 귀 찍어 얘.
아니, 근데 이거 뺏으면 안 돼.
누구 거야?
스태프님 거라서. 아니, 뺏으면 안 돼.
형. 빨리.
지워, 빨리 지워 지금.
제가 꼭 해내겠습니다.
야, 다른 애들 핸드폰 쓴다.
형들이 진짜 막내 하나 가지고.
핸드폰 한 번만 제발요. <laughs> 저 성공해야 돼. 제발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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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나 빌려주세요.
잠깐만. 에이, 그건 아니.
포기할래요. 포기하겠습니다. 포기.
와, 진짜 빨리 했다 우리.
아, 좋아요.
자, 유빈이 와봐. 자, 한 번씩 안아 있다 형들. 한 번씩 안아봐.
착한 거 적어주세요.
형이 아까 너무 막아서 미안해.
그럼 이제 벌칙은
생강, 마늘, 생마늘 먹고 도현이 형한테 뽀뽀.
와, 진짜 싫어.
그게 괜찮아, 그거 괜찮아.
너 지뢰 연기, 지뢰 연기.
지뢰 연기, 지뢰 연기, 지뢰 연기, 지뢰 연기.
그거 좀 크게, 그거 좀 크게.
지뢰 연기하고 이번에 입시 안무 그거.
오이가 없다, 오이가 없어.
한번 봐봐 일단 너가.
그거 칸 늘려줄게요.
아니, 이런 거 왜 있는 거예요?
왜? 야, 유빈아, 이건 나쁘지 않지. 너의 끼를 보여주는 건데. 너 이거 할래?
시작할게요.
자.
마늘, 마늘.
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.
와우. 나쁘지 않다. 나쁘지 않다.
네 번째는 혼란 상황입니다. 지뢰로 인한 혼란의 상황들, 그리고 그 지뢰가 결국엔 폭발하는 그런 상황을 그리고 있습니다.
미래소년 장유빈 벌칙 영상 찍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한다, 한다, 한다.
액션!
야, 시영아, 여기 맞아, 길? 너무 멀리 온 것 같아, 우리. 지뢰? 야, 지뢰가 어딨어, 여기에. 야, 시영아, 잠깐만. 야, 진짜 잠깐만. 야, 핸드폰 있어? 네, 여기. 아, 진짜 못하겠어.
고생했어. 아, 너무 잘했어, 너무 잘했어.